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캠핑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십이 볼트 전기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트, 그리고 외부 환경에서도 활용되지만 특히 캠핑카에서는 그 중요성이 두드러지죠. 십이 볼트 시스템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까지 꼼꼼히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십이 볼트 시스템의 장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장점은 높은 안전성입니다. 십이 볼트는 감전 위험이 극히 낮은 저전압 직류 전기입니다. 물이 묻지 않은 마른 손으로 다뤘을 때는 감전될 가능성이 거의 없으며, 만약 감전이 되더라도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일반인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기반의 자율적인 전력 사용입니다. 캠핑카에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외부 전력이 없는 오지에서도 냉장고와 조명, 선풍기 등 필수 전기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연결하면 주행하지 않아도 낮 동안 충전이 가능하며 야외 외부 환경에서도 지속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장점은 전자기기와의 높은 호환성입니다. 엘이디 조명, 쿨링팬, 유에스비 충전기, 무시동 히터 등 캠핑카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기 대부분이 십이 볼트 또는 그 이하로 동작하며 별도의 변환 없이 바로 연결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뛰어난 이동성입니다. 십이 볼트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이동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있습니다. 캠핑카, 에스유브이, 트레일러 등 어떤 차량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주행 중에도 냉장고와 티비, 조명 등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 중 전기 사용이 필수인 캠핑카에는 더없이 적합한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십이 볼트 시스템의 단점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단점은 전력 용량의 제한입니다. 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 계산되는데요. 예를 들어 천이백 와트의 전력을 만들기 위해 십이 볼트 시스템에서는 무려 백 암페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백이십 볼트 시스템에서는 약 오 점 오 암페어만으로도 같은 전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전자레인지, 에어컨, 히터 같은 고전력 기기는 십이 볼트 배터리만으로는 직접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전압 강하에 민감하다는 점입니다. 십이 볼트 시스템은 전압이 조금만 떨어져도 전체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 전압이 일 볼트만 내려가도 전체 전압의 팔 퍼센트 이상이 감소되기 때문에 냉장고나 무시동 히터 같은 전자기기가 갑자기 꺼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선 발열 문제입니다. 동일한 전력을 전송할 때 십이 볼트 시스템에서는 더 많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선에서 열이 발생하게 되고, 이 열이 누적되면 전선이 과열되거나 심하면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용량에 맞는 굵은 전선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첫째, 전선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십 암페어를 십 미터 거리로 전송하려면 그에 맞는 굵기의 전선을 사용해야 합니다. 에이더블유지 전선 규격표를 참고하면 적절한 굵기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선이 가늘면 전압이 떨어지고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모든 전기 연결부는 견고하게 고정해야 합니다. 느슨한 연결은 접촉 저항을 증가시켜 열을 발생시키고 이는 화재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캠핑카는 진동이 많은 환경이기 때문에 진동에 강한 커넥터와 단자를 사용하고 주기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배터리 관리는 십이 볼트 시스템에서 핵심입니다. 납축전지는 오십 퍼센트 이상 방전되면 수명이 급격히 줄어들고 리튬 배터리도 과방전되면 복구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배터리 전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할 때는 충전을 바로 시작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충전기 역시 배터리 종류에 맞는 제품을 사용해야 과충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고전압 시스템과 연계 시에는 변환 장치를 필수로 사용해야 합니다. 십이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를 직접 연결하면 장비 손상은 물론 감전, 화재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전격 인버터를 사용하고 접지 설비도 함께 구성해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퓨즈와 회로 차단기 설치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모든 회로에는 과전류를 방지하기 위한 퓨즈 또는 차단기를 설치하고 특히 배터리에서 나오는 메인 전선에는 반드시 대용량 퓨즈를 설치해야 합니다. 단락사고가 발생하면 즉시 차단될 수 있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여섯째, 습기와 부식 대비도 필요합니다. 캠핑카는 비나 습기, 심지어 염분까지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방수 단자, 실링 처리, 부식 방지 코팅 등을 통해 전기 시스템을 철저히 보호해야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미래 확장성을 고려한 설계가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조명과 냉장고만 사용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티비, 전자레인지, 태양광 충전기까지 추가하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선 굵기, 배터리 용량, 분전함 구성 등을 처음부터 넉넉하게 설계해 두면 나중에 비용과 시간이 절약됩니다. 지금까지 캠핑카에 최적화된 십이 볼트 전기 시스템의 장단점과 안전한 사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리하자면 십이 볼트 시스템은 안전하고 효율적이지만 전력 제약과 발열 문제를 항상 고려해야 합니다. 주의사항만 잘 지킨다면 캠핑카 생활에 정말 든든한 전력 파트너가 되어줄 겁니다. 여러분도 십이 볼트 시스템을 사용하신 노하우를 댓글로 사용 후기나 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십이 볼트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하는지 단계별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